안녕하세요, 선아입니다. 아, 오늘 맨유가 져버렸네요. 아쉽 좀 아쉽죠? 하, 정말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 맨유 져버렸고 오늘 혹시 다 맞으신 분 있으신가요? 어, 아마 오늘 좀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주 상무 때문에 경남승을 가신 분들 되게 많을 것 같고 맨유 가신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저 보니까
Midway point of this first half.
지금 로마 한 골 넣고요. 묀헨글라드바흐 한 골 넣고 브레멘 한 골 넣고 어, 라이프치히 한 골 넣는데 제가 볼 때는 이프랑크가 이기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럽게 생각하는 게 어, 해외 배당으로 봤을 때 제가 아까 이프랑크 이긴다고 말씀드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Here we see the yeah, cleverly made.
그 또 어느 팀이지? 아, 볼프스부르크. 지금 볼프스부르크 어, 경기, 경기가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또 해봅니다. 왜 제가 볼프스부르크하고 이프랑크를 보고 있냐면 어, 이 배당이 해외 배당으로 육 배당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육 배당이면은 육 배당 정도면은 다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육 배당이. 그 해외 배당으로 봤을 때 육 배당이 전부 이제 좀 무 나오는 가능성이 좀 높고, 그리고 힘들게 도, 뭐 이기거나 아니면은 역배당으로 나옵니다.
By uh, Joao Victor. To score a league goal Germany.
그 그래서 승부패 있는 다 있는 배당인데 그 중에서 역배당이 더 많이 조금, 아니 역배당 찾아보시면 비주리 비용이 아 저 <laughs> 비용이래. 딱 비중이 역배당 쪽으로 흘러가는 흐름이 조금 더 어, 반, 반 정도는 된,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Players now in the box.
항상 배당을 봤을 때 희한하게 역배당이 좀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도르트문트하고 볼프스부르크는 해볼만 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Punch and did well.
그리고 뭐 프랑크푸르트, 아 지금 뮌헨, 뮌헨은 지금 퇴장당해, 퇴장당해 있네요. 그래서 뮌헨 오늘 역배 제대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생각하고 있고요.
And Bruma shot
그리고 볼프도 요즘 최근 경기력도 나쁜 편도 아니고 너무 좋아서 어, 볼프 승 가볼만 하잖아요. 그래서 볼프 승도 보고 있고, 그리고 토리노 유벤투스 경기인데 이건 더비 경기예요.
Able to see through
<clears throat> 더비 경기인데 유벤투스가 잘하면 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무도 나올 수도 있지, 있지만 유벤투스 질 수도 있다 생각하고 있고, 어, 첼시, 첼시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배당이 일사사 배당인데 일사사 배당을 받았을 경우, 해외 배당에 일사사 배당을 받았을 경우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배, 이 배당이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twenty-five goalless minutes in Dortmund. Hummels. Ball's long, but uh, too long for uh, Hazard, but headed away here by uh, Pavard, curiously. He just uh, lost a bit of orientation.
그래갖고 첼시가 저는 승을 제일 처음에 승을 봤잖아요.
Not where he was standing anymore. Here is Weigl.
근데 이제 무승부나 뭐 첼시 역배나 이런 배당이 뜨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Can they punish that uh, rare lapse from Pavard Pavard? Hakimi. Caught late by uh, William.
어, 첼시가 지면은 이제 만약에 졌다?
Apologises, but will he get a card here for that uh, foul?
그러면 뭐 또 이월 가능성도 있고요.
Just a warning, I think, on this occasion. I think the last warning now.
무떠도 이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
Slowly, the, the game gets a bit scrappier.
첼시가 좀 불안해요, 난. 그리고 아스날 경기는 아스날 홈이잖아요.
And I think the next foul will be yellow card.
아스날을 되게 불안해 보신 것 같은데 저도 아스날 승, 저는 개인적으로 아스날 승을 보고 있고요. 근데 그 중에서 그 와중에 뭐 아스날 역배가 또 오늘 맨유처럼 또 역배가 나버리면 뭐 오늘, 오늘 백 퍼센트 이월, <laughs> 뭐 백 퍼센트 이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Hakimi. Hummels. Akanji. Piszczek.
어, 절대로 뭐 승은 없다라고 생각, 그러니까 요번에 일 등은 없을 것 같은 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Weigl finds space. Couldn't find Hazard. Back here with uh, Mats Hummels for Dortmund.
어, 그러면 다음을 또 기약을 해야겠죠. 어,
As I say, lots of talk that uh, with uh, Niklas Süle out long term, could be a recall the cards by Jogi Löw for the national team for the uh, once cast aside Mats Hummels.
어, 지금 토리노 배당이요. 어떠냐면요. 어, 토리노, 토리노.
Yeah, very, very.
토리노로 제가 역배를 갔거든요.
Uh, I'm not sure if actually Hummels wants that. I think in his mind, the national team is part of his past.
저는 아스날, 저는 제가 첼시 무를 갔습니다. 지금, 아니, 스무패 배당이 아니고, 첼시 무를 제가 보고, 첼시 무를 하나, 같이, 하나 갔거든요.
And uh, the break with uh, the national team was not necessarily the cleanest. But there was lots of hurt feelings involved. Let's see if that can be fixed again.
첼시 무. 아스날이 지금 이기고 있나?
Yeah, his last cap in November of uh, last year.
지금 보고 있으니까, 아스날이,
Mario Götze will indeed come on very shortly for Dortmund here.
아스날이 지금 일 점 칠오까지 내려가, 내려가 있는 상태고요.
Uh, an enforced change for Lucien Favre before the half-hour mark, and the captain Marco Reus, I think, will have to give way.
일삼, 솔직히 일삼사 배당을 제가 좀 좋아하는 배당인데, 이 배당이 지금은 어, 우리 국내 배당은 일삼삼 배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배당, 이 배당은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울버햄튼이 워낙 강팀을 잡는 구간이라서 이 배당도 좀 잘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아스날을 갔어요. 아스날 갔고,
I think maybe to an injured assistant referee as well.
그리고 이제 더 저는 위험하다는 생각, 생각하는 게 저 오히려 어, 그 뭐야 브라이턴, 브라이턴이 좀 더 <laughs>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ittle pulled hamstring. So uh, not just a change for the home team, but a change for the officials as well.
왜냐하면 일사오 배당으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무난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DeMarco Reus departs here for uh, Dortmund with instead coming on Mario Götze.
이거는 노리치 이기든지 무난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Yeah, definitely a bit of a setback here because the system of Favre is definitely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아, 참 어렵네요. 이 경기, 경기 자체가 스무패 배당에 들어간 배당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 정배가 안 나오더라고요.
towards the strengths of Marco Reus. Yeah, of course, from the technical abilities, but
그래서 맨유도 마찬가지로 그래 됐고,
I think Reus fits more in this style at this moment in time.
네, 아마
The fourth official will step up and uh, take
오늘은 <laughs> 내가 볼 때는 오늘은 역배 데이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Marcel Pelgrim.
역배 데이. 예, 내일은 정배? 뭐 여-, 오늘 역배 데이면 내일 정배겠지라고 생각하신 분들 되게 많을 건데, 어, 지금 라이프치히는 봐, 아, 라이프치히는 지금 이 대 영이네요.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고, 아, 라이프치히는 이기고 있네요. 어, 정배가 뜨고 있네. 그리고 로마는 지금 이기고, 여전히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고, 아까 페널 실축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브레멘? 브레멘은 뭐 지금 일 대, 프라, 보세요. 프라이부르크 지금 한 골 넣었거든요. 그래서 브레멘 일 대 일, 일 대 일 지금 대, 아, 브레멘은 일 대 일이고, 이 프랑크가 지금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배 지금 뜨고 있고요. 어, 레버쿠젠과 묀헨글라도 지금, 민, 저는 묀헨글라 대충 봤는데, 레버쿠젠과 묀헨글라 지금 일 대 일로 지금 바뀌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앞으로 더 경기 많이 남아있, 아니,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니까 좀 보고, 예, 판단을 하시는 게 나, 나을 것 같고, 내일 만약에, 내일 제가 역배 추천 하나 해드린다면, 역배나 정배로 제가 만약에 추천을 해드린다면, 어,
Waiting to confirm here what's going to be the outcome.
어, 정배 같은 경우는 비테세가 조합이긴 합니다. 예, 일단은 비테세가 조합이고요. 무배당 펠로, 예, 펠로 역배나 무배당이 좀, 예, 괜찮을 것 같고, 오히려 제 생각엔 그래요. 이 망고 제 생각이니까 너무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제가 뭐 이래, 이래, 이랬으니까 저 새끼는 맨날 저랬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파르마가 육 배당을 받았는데 파르마 승도 좋아 보입니다. 저는 내일 만약에 간다면 파르마 승에, 어, 해배당 보고요. 파르마 승에 저는 역배 또 추천하는 배당이 파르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뭐야
It's a long delay too,
저 그거 예, 파르, 파르마 맞죠? 어, 파르마랑 일사오 펠로, 펠로 무패, 무패 정도 해서 제가 가볼 생각입니다.
this afternoon.
어, 그렇게 투픽을 해서 그냥 두 장 한번 돌려볼까 그 생각도 듭니다. 개인적으로. 그러면 배당이 열 배당 나와요. 한 사만 원 투자해도 한 육만 원 모일 겁니다. 그래갖고 뭐 이렇게 짜맞추기 해서 뭐 그 뭐야
Just breaks up the game, and we'll just uh, need the teams to reset and rethink and, and compose themselves again.
그 두 폴, 두 폴, 두 폴, 두 폴 나눠서 이렇게 또 가지치기로 해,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배당이 조금 낫지 않을까 그 생각 듭니다. 이프랑크 또 골이네요. 이프랑크가 역시 역배. 어, 오늘, 오늘 역배는 이프랑크네요. 어, 역배가 맞는 것 같습니다.
Well, the official word is that uh, Tobias Welz has got a calf injury.
어,
So he will now be uh, the fourth official.
역배 구간이 제가 좀, 왜, 육 배당을 중심으로 해서 역배를 잡는 것도, 해외배당 육 배당을 중심으로 해서 역배를 잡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With uh, Marcel Pelgrim now one of the assistants.
<laughs> 뭐 역배 구간이 항상 있어요.
Now play will indeed uh, restart with a throw for Wolfsburg, which William will take
어디 가도. 그래서 그 배당 뭐 그 선수들 이게 토사당 헤이크입니다.
towards uh, Mecha.
헤이크.
There's uh, Joshua Guilavogui.
헤이크이기 때문에 역배당을 잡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도르트문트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도르트문트 무나 프라이부르크 무 이렇게 두 폴더 한, 한, 그 두 폴더 갔는데 무, 무로 또 한 폴더 갔, 아, 한 박스를 갔고요.
So no goals at match day ten so far. Guerreiro's throw then for Dortmund. Ahead to Mario Götze now be in that uh, false nine position.
이 배당이 또도 뭐 손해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배당도 갔고, 어, 볼프스 승도 제가 보고 있, 있기 때문에 볼프스 승, 첼시, 첼시 무, 그 다음에 토리노 승 이렇게도 한 박스를 갔기 때문에 어느 팀이 이겨도 나는 오늘 해야 되겠죠.
Hakimi. And a foul. A free kick given here in the favour of uh, Victor for Wolfsburg.
그러니까 오늘 뭐 그 어떻게 될지, 결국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경기로, 경기로 봤을 때는 어, 도르트문트가 아무리 강해도 홈에서 아무리 홈에서 강자잖아요.
Brooks. Jeffrey Bruma. Marcel Tisserand. There from uh, Akanji. So Raphael Foltyn now is the uh, is the referee stepping up to be the man in the middle, the uh, assistant referee.
근데 홈에서 강해도 뭐 이변은 한, 아, 이, 오늘은 이변이 일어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Now completes, I think, the uh,
그래서 어, 볼프스 무나, 뭐, 도, 볼프스 무나 이제 도, 저 볼프스 승이나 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rotating of the pack of officials. Here's Guerreiro. twelve minutes to half time.
어, 제가 아까 그 뭐야 제가 아까 이변 구간 말씀드렸죠?
On to uh, Manuel Akanji. You see very nicely how the shape is turning of uh, Wolfsburg.
어, 토리노, 아, 저 파르마, 파르마 승하고
It's a nice five four one when they defend.
파르마 승, 어, 파르마 승하고 그 다음에 펠로, 펠로가 펠로 승, 무, 저는 이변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Not many spaces between the back five, and just front of that five-man defense line is the four midfield players.
왜?
Only Weghorst stays a bit higher.
펠로, 어, 펠로 승무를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선택해서 어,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Can see why they've got that best defensive season. Just five goals against them so far. That is their best ever defensive start to a Bundesliga season, Wolfsburg.
어쨌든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도 토사랑 이기는 걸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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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As you say, they've done that for the most part without their first choice goalkeeper, Nico Casteels.
화이팅요!
Played just the three.